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아침고요 수목원 인근에 있는 전원마을의 남향으로 예쁘게 건축된 전원주택입니다. 뒷산은 축령산이고 그 옆으로 이어지는 산이 그 유명한 경기도 자탄기 푸른숲입니다. 주변에는 아침고요 수목원, 가족동물원, 녹수계곡 등 볼거리나 먹거리가 즐비한 입지성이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버스 정류장은 2분, 초등학교도 4분 거리에 있고 가평의 유명한 골프장들이 20분 거리에 있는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는 주택입니다. 집 뒤쪽은 뒷산자락과 붙어 있어서 그것도 장점이네요. 정남향으로 따뜻하고 아늑한 전원주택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잠실역 기준 56km 49분 소요됩니다. 청평역 기준으로는 10km 13분 소요되네요. 매물 상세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남향으로 따뜻하고 view가 좋은 아늑한 전원주택입니다. 면적은 대지가 173평, 건평은 40평, 2층 구조입니다. 목조주택이고요. 방향은 남향입니다. 난방은 전기온수를 사용하고요. 수도는 지하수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2014년 준공되었습니다. 지목은 대지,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아늑한 주변 환경을 가진 전망 좋은 전원주택입니다. 마당과 정원이 정말 잘 가꿔져 있고요. 인근에는 아침고요 수목원 및 베네스트 골프장 등 4개의 골프장이 20분 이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잠실역은 49분, 청평역은 13분 거리입니다. 매매가는 3억 5천만 원입니다. 진입 도로는 폭이 4m 도로로 아스팔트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차량을 주차할 수 있도록 디딤석을 잘 깔아놨네요. 늦가을의 낙엽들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외부는 아늑한 분위기의 목조주택이고요. 잔디나 조경수도 관리가 참 잘 되어 있네요. 막힌 곳 없이 탁 트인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데크에 있는 항아리들이 참 정겹네요. 바베큐 테이블이 있는 데크도 널찍하고 관리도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주택 뒤편입니다. 뒷산은 서울시 학생교육원 소유 토지라서 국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깔끔한 화이트톤의 신발장과 미닫이 중문이 설치되어 있네요. 붙박이장이 있는 1층 안방입니다. 이 방은 구들장 겸용이라서 외부에서 화목으로 아궁이에 불을 넣어서 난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용도 수납 공간이네요. 천정을 편백나무로 마감한 거실입니다. 집에 들어서니 편백향이 그윽합니다. 가장 선호하시는 기역자 구조의 화이트 톤으로 된 깔끔한 주방입니다. 주방과 바비큐장 테라스가 연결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겠어요. 인덕션은 옵션이네요. 주방 옆 다용도실엔 세컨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서울 신축 아파트 못지 않습니다. 다용도실에서 주택 뒤로 바로 드나들 수 있도록 연결도 되어 있네요. 화이트톤의 깔끔한 1층 화장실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창도 있고요.
역시나 깔끔한 2층 화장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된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화이트 톤으로 정말 깔끔합니다. 미니 주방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2층 두 번째 방이네요. 이 주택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여기저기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view도 정말 아름답습니다. 7년 된 주택인데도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셔서인지 새 집처럼 관리가 참 잘 된 것 같습니다. 아침골 수목원 인근의 잣나무 숲으로 둘러싸인 그림 같은 전원주택. 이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